경북 김천의 대표 가을축제 이천이십오 김천 김밥축제가 지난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사명대사공원 일원에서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올해 축제에는 이틀간 십오만 명 이상이 다녀가며 지난해 십만 명 대비 약 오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김천시는 지난해 지적됐던 교통 혼잡과 운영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셔틀버스를 열 대에서 오십 대로 늘리고 육천육백여 면의 주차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또 버스 정륜차로 운영과 안내 인력 배치로 이동 동선을 한층 효율적으로 조정했습니다. 올해는 김밥을 주제로 한 체험형 프로그램과 참여 이벤트가 풍성했습니다. 직접 김밥을 만들어보는 체험존과 김밥 관련 미션 게임이 결합된 참여형 이벤트가 진행돼 가족 단위 관람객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 지역 청년들이 운영하는 푸드존과 플리마켓, 다채로운 공연과 포토존이 마련돼 도심 속 축제 분위기를 한층 높였습니다. 김밥 판매 부스는 여덟 곳에서 서른두 곳으로 확대됐고 십만 인분 이상의 김밥이 준비됐습니다. 다만 인기 부스에서는 일 인당 네 줄 한 장 판매가 이뤄졌고 일부 구간은 인파로 붐비며 통행이 다소 어려웠습니다. 이번 축제를 통해 본다면 김천 김밥축제는 작년보다 규모도 커지고 운영의 완성도도 높아졌습니다. 다만 일부 혼잡이 남아있었던 만큼 내년에는 일정 확대와 동선 개선이 필요하다는 평가가 이어집니다.